원장님, 원장님, 목주름 필러 말이에요. 저도 한 필러 한다고 생각했는데 할 때마다 원장님만큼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혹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될 수 있는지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네. 일단 손을 타고 나야죠.
아, 그런 절망적인 말을. 나도 내 손, 내 손, 내 손.
<laughs> 네.
그래도 노하우가 조금 있다면, 원장님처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이나마 알려주실 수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층을 잘 타야 돼요. 목주름에 필러를 넣을 때 진피 하부 정도 넣잖아요. 그 층에 잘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조금 더 깊이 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무조건 그 법칙대로 하면 안 된다.
네. 예, 이게 사람마다 다르고 이게 피부의 탄력도에 따라 좀 달라요. 그거를 잘 구별을 해서 층을 잘 타야 돼요.
그 한 층만 이용합니까?
아니에요. 여러 층 이용합니다.
아, 근데 사람마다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아,
기본으로 타는 층이 있고 조금 마무리하기 위해서 타는 층이 있고.
가장 원장님이 좋아하는 층은 어디예요?
네. 진피 하부나 약간 그보다 깊은 층이요. 결체조직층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하고요.
결체 조직층, 메모.
예. <laughs> 근데 진짜 case by case로 달라요.
<laughs>
할 때마다 좀 달라요.
아, 그러니까 아무리 설명을 듣고 해도 쉽게 되지 않는 거군요.
네. 좀 감도 있어요.
아, 그리고 또요?
약간 딱딱한 필러를 써요. 보통 쓰는 거보다.
야, 완전히 보통 의사들이 생각하는 거랑 반대네요.
예. 예.
목주름 필러 하면서 들고 나오는 필러가 다들 가장 묽은 필러, 물광용 필러를 들고 나올 때가 많잖아요.
네. 네.
사실 저는 그 마음을 알아요.
네. 일단 실패하지 말아야 되니까.
원장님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울퉁불퉁해질까 봐 걱정이 돼가지고 목주름 필러 하면은 아, 자꾸 손이 슬금슬금슬금 자꾸 묽은 필러로 가는 거예요.
예. 그쵸. <laughs>
그 단계를 원장님 좀 넘어서니까 더 딱딱한 걸 찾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왕 할 거 오래 가야죠.
오래 가야 되고 잘 올라와야 되고.
예. 그쵸.
묽은 걸로 하면 실패는 없지만 터지는 양이 좀 작잖아요, 아무래도.
그쵸. 그 대신 딱딱한 걸로 하면은 정말 집중이 정말 집중을 아우 혈당을 다 쓰는 것 같아요.
<laughs> 눈 봐, 눈, 눈. 이 광인의 눈.
하고 나면 힘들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laughs> 일 분에 밥 한 공기 써야 되잖아요, 뇌에서.
<laughs> 아, 그쵸.
집중은 사실 누구나 일, 이 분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좀 오래 하시잖아요, 목주름 필러를.
네. 아, 저 이십 분 넘게 걸려요.
그 이십 분 동안 초집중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예. 아우, 힘들죠.
연달아서 몇 명 가능하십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 없이요? <laughs> 그러면 못해요. 한 사람 하고 쉬어야 돼. <laughs> 되게 손의 압력도 조절을 진짜 잘해야 돼요.
<laughs>
내가 아까 처음에 자랑을 했지만 뻥이 아니고 약간 손의 압력 조절을 진짜 잘해야 되고.
네. 또 손의 압력 조절 잘려면 손에 힘이 좋아야 되잖아요.
예.
원장님 손 한번 펼쳐서 얼굴 가려주세요.
그쵸.
손이 엄청 크시거든요.
네. 또 엄지손가락이 좀 길어요. 그리고 손에 힘이 좋아요. <laughs> 이게 압력 조절을 잘 못하면은 순식간에 울퉁불퉁해져요. 그래서 손의 압력 조절을 되게 잘해야 돼요.
음. 근데 전에 밥 먹을 때 이런 얘기 하셨었는데 타병원에서 필러하고 왔는데 울퉁불퉁하게 돼서 오신 거예요.
음.
근데 환자분이 참 착하다, 그 병원 가서 컴플레인도 안 하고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예. 아. 네. 주름이 이렇게 패여 있으면 선에다가 패인 곳에다 댔는데 그게 뭐 어떻게 된 건지 위아래로 다 퍼졌더라고요.
사실 위아래로 퍼지기가 쉽잖아요.
예.
묽은 필러를 우리가 아까처럼 사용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올라오는 힘은 약하고 옆으로 퍼지는 힘은 강하단 말이에요.
그쵸. 음.
왜냐면 물광주사 같은 거 할 때 그 필러들은 울퉁불퉁하면 안 되고 이제 옆으로 퍼져야 되니까 잘 안 올라오니까 좀 더 해볼까 하다가 좌우로 이제 퍼져버려서 오히려 필러 시술 전보다 더 이뻐 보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예. 아. 아. <laughs> 맞아요. 저는 시술하면서 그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밀리진 않아요. 예.
저도 사실 목주름은 원장님만큼 잘할 수 없지만 다른 부위들 보면은 점점 딱딱한 필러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옛날보다는.
음.
내가 잘하면 되니까.
그건 컨트롤만 잘하면 되니까. 컨트롤이 좀 힘들지.
예.
네.
그니까 필러에 기대기보다 내가 더 트레이닝하고 내가 더 잘하고 또 혹시 또 잘못되면 좀 녹일 생각하고 그래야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혹시 원장님, 목주름 필러가 잘 될 사람이 따로 있나요?
네, 목 주름의 위치가 중요해요. 목 주름이 접히는 부분 있죠. 고개 밑에 이쪽에 좀 가까우신 분일수록 아무래도 계속 접히다 보니까 좀 잘 안 돼요.
이 위로 갈수록 잘 안 된다는 걸까요?
그쵸? 그리고 조금 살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여기 말고 조금 아래쪽이라도 살 때문에 접히시는 분들이 있어요.
살이 살이 왼수네.
예, 조금 그렇기는 해요. 살이 없으신 분들이 조금 더 잘 되는 경향이 있고, 접히지 않는 부분에 좀 아래쪽에 이런 데 있으면 엄청 잘 돼요. 저도 약간 있죠. 없나, 없나요?
없어요. <laughs> 아래쪽이라고 하면은 이런 중간도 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런 주름은 엄청 잘 돼요.
아, 그러니까 맨 위만 아니면 된다? 그 다음에
네, 위쪽이 조금 잘 안 되는. 아래쪽에 있더라도 이제 접히는 힘이 강한 분들이 있어요.
음,
피부가 조금 늘어짐이 좀 있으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패여 있다기보다는 접혀 들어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조금 쉽지 않아요. 이렇게 완만하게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피부가 좀 오목하게 들어가시는 분들.
와닿지가 않는데 일단 와서 원장님한테 진료를 받아보시는 걸로.
아. <laughs> 한 원장님 같은 스타일이 좀 힘들어요.
<laughs> 저는 살도 쪘고 여러모로 좀 어려운 사람이군요.
<laughs>
그럼 목주름 있는 사람 중에서 저처럼 어렵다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몇 명쯤 될까요?
네. 열 명 중에 한두 명?
아, <laughs> 내가 그 정도로. <laughs> 그러면은 열 명 중 여덟, 아홉 명은 무난하게 개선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물론 계속 접히는 주름 부위이기 때문에 주름이 없어지진 않겠죠. 근데 이렇게 패여 있던 게 조금 덜 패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인상이 깔끔해진다?
그렇죠. 빛 받았을 때도 확 패이는 느낌이 좀 덜하죠. 목주름은 약간 체형 같은 거라서 있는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있어요. 보통 이십 대부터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은 열다섯 살 때부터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이게 아무래도 목주름이 좀 심할수록 깊을수록 만족도는 크겠죠.
음.
좋아지니까.
음.
약간 있는데 해주세요 그러면 저도 좋아는 지는데 아무래도 심하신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리프팅이랑 비슷하네요.
네.
많이 처진 사람이 또 만족도가 높거든요.
<laughs> 그리고 또 피부의 탄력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물론 다 잘 되기는 해요.
음.
근데 탄력이 아주 좋으신 아주 어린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 티가 안 나게 진짜 잘 돼요.
네.
이런 분들.
아, 그래요? 아, 이것도 나이 든 것도 서러운데.
네. <laughs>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이가 어렸을 때부터 있던 가로주름 말고 나이 먹어서 생기는 쪼글쪼글한 주름 있잖아요.
네.
이렇게 세로로 싹 쓸면 생기는 세로주름.
아.
그런 것들은 어떻게 치료하면 좋을까요?
아, 그런 것들은 뭐 한 가지로 뾰족하게 되지는 않고요. 다방면으로 피부 탄력 개선을 시켜야죠. 얼굴이랑 비슷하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뭐.
어, 얼굴에 할 수 있는 거 목에 다 할 수 있다.
네. 그쵸. 뭐 리쥬란이라든가 덴서티라든가 프락셀이라든가 버추 같은 바늘고주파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죠.
음, 많이 좋아지나요?
드라마틱하진 않아요. 근데 하면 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최근에 저는 리쥬란 했거든요. 한 두 번 정도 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원장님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그거 좀 그만 물어보면 안 돼요? 나 이제 새해 돼가지고 마흔아홉이에요.
<laughs> 아, 그, 아, <laughs> 새로 처음 보는 시청자들도 있기 때문에.
<laughs> 마흔아홉입니다.
아, 나이가 너무 많으면 또 효과가 없다고 생각할까 봐.
음. 아, 아닙니다.
네.
네.
네. 저도 목주름을 원장님한테 받아보니까 그래도 안 한 거보다는 인상이 좀 깔끔해지더라고요.
훨씬 낫죠.
네. 저는 이제 반반 했잖아요.
네.
한쪽 있고 안 한쪽 있고.
보여드린다고 한쪽만 했죠.
네, 네.
<laughs>
목주름 필러를 원장님한테 받기 전에 몰랐는데 받고 나니까 받은 쪽은 인상이 좀 깔끔해지는구나. 어, 그 전에는 인상이 좀 지저분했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한 번 하면은 필러는 흡수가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 일 년 되면 흡수가 다 되죠. 흡수가 되더라도 콜라겐이 재생되면서 예전보다 훨씬 낫죠. 네.
원장님 그 일 년 만에 오시거나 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환자분이 좀 어떠세요?
네. 일 년 만에 오면은 확실히 처음보다는 좋아져 있어요. 보통 일 씨씨씩 한 두 번 정도는 필요해요.
네.
근데 처음에 너무 열심히 잘해드렸더니 마음에 드시는지 않아요, 이 차를.
<laughs> 알겠습니다, 원장님. 목주름 필러의 금수원 원장님.
<laughs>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예뻐지세요.
예뻐지세요.